마스크를 활용해서 화면 트랜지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도서관 영상이 있는데요. 이 도서관에서 주인공이 책을 딱 빼낸 다음에 화면 전환이 이 책장 뒤로부터 다른 영상으로 화면 전환되는 방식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 영상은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서 여기 있는 이 바닷속 영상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수업에 필요한 데이터는 유튜브 영상 하단 설명란에 다운받을 수 있게 유알엘 주소를 남겨놓았으니까 타고 들어가 주셔서 다운받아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개의 폴더를 이렇게 불러왔고요. 도서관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도서관에 있는 영상을 모두 다 확인을 해볼 건데 이 영상이랑 이 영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서관 영상은 이공사팔에 일공팔공에 이십오 프레임이고요. 두 번째는 영상은 천구백이십에 일공팔공에 이십사 프레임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퀀스를 이십사 프레임으로 설정해 놓고 천구백이십에 일공팔공 사이즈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일 픽셀 일 점 영, no field 확인했고요. 오케이 버튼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비디오 이 번 트랙에다가 배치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Keep Existing Settings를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디케이터를 천천히 움직여 보시고요. 책장 끝이 나타나는 부분이 어디쯤인지를 확인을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책장 옆에 있는 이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책장이 지나가면서 다른 영상 화면이 나타나게 해줄 거거든요. 인디케이터를 천천히 움직여 보시면서 책장 오른쪽에 화면이 언제부터 나타나는지 이 시간대를 꼭 확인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초 삼 프레임에 오른쪽 영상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여기서부터는요, 이 영상의 화면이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십육 초 이 프레임으로 가주시고요. 자, 이제 이 영상에다가 마스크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pacity 안에 네모칸을 클릭해 줬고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점 두 개 한꺼번에 싹 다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 오른쪽을 길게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키보드에 따라 이 녀석이 이렇게 이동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 끝에 있는 점 두 개 잡아서 왼쪽으로 Shift 누른 상태에서 쭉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너무 끝에 붙일 생각하지 마시고요. 좀 여유 있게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점 두 개 잡아서 위로 쭉 옮겨주시고요. 밑에 있는 점 두 개 잡아서 아래로 쭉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육 초 이 프레임부터 마스크 패스의 키프레임을 적용을 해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를 또 천천히 움직여 보시고요.
이 책장이 화면 바깥으로 나갈 타이밍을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카메라 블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진한 부분을 기준으로 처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스크 패스를 다시 왼쪽으로 옮겨줄 건데 마스크 패스 관련된 파란색 라인이 안 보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일 클릭해 주시면은 마스크 패스 라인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잡아서 왼쪽으로 쭉 이동해서 화면을 빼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를요, 천천히 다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사람이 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쪽 부분을 확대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상단에 있는 플러스, 번호 키패드 플러스가 아니고 백스페이스 왼쪽에 있는 플러스를 눌러 주셔서 키프레임 적용되어 있는 이 화면을 확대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디케이터를 첫 번째 있는 키프레임과 두 번째 있는 이 키프레임 중간에 이렇게 맞춰 놔주시고 마스크 패스를 이렇게 이동을 해 주시는 거예요. 다시 처음부터 플레이를 해보시고요. 자, 여기도 또 보이고 있죠? 그렇다면은 첫 번째 키프레임과 두 번째 키프레임 사이에 인디케이터 맞춰주시고 마스크 패스 이동해 주시고, 자, 여기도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잡고 이동, 잡고 이동. 자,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씩 맞춰주시면요, 마스크 패스가 잘 따라서 움직이게 되실 겁니다. 보시면 여기 약간 흰색 부분 남죠? 여기도 이 녀석과 이 녀석 사이에 인디케이터 배치를 해주시고요. 살짝만 빼서 흰색 부분이 안 나타나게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살짝만 처리. 자, 여기는 끝났습니다. 이 끝부분이 굉장히 칼처럼 좀 떨어진 것 같아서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 자, 첫 번째 영상 있죠? 첫 번째 영상을 가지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플레이를 다시 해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화면 전환이 되고 있는데요. 칼처럼 딱 떨어져 있죠? 그래서 마스크가 적용되어 있는 이 클립 잘 선택해 주시고 Effect Control section 가주신 다음에 페더 값을 좀 줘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부드럽게 처리되게. 그래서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화면 전환 효과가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영상이나 다른 영상도 한번 놔보세요. 여기 맞춰서 다른 영상을 가지고 들어갔고요. 보시면은 굉장히 부드럽게 전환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서 수족관에 나오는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엘리베이터 영상 같은 경우는요, 포케이 영상이고요. 이 수족관에 있는 영상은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영상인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엘리베이터 문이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안 열립니다. 그래서 full 에이치디 사이즈로 시퀀스를 세팅을 해준 다음에 영상의 크기의 화면을 좀 더 키워줄 생각이에요. 그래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퀀스 새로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커스텀의 영상에 따라 이십오 프레임으로 설정을 해줄 거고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에 스케일 픽셀, 얘는 no fill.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OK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엘리베이터 영상은 비디오 이 번 트랙, 당연히 오른쪽 Keep Existing Settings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요 바다 영상은 비디오 일 번 트랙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영상이 좀 더 확대가 되면 좋을 것 같아서 엘리베이터 영상의 스케일 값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옮겨주시고 다시 스케일 값 올려보시고, 문이 다 열렸을 때 엘리베이터 문 밖에 있는 화면만 보일 수 있게 위치랑 스케일 값을 적절하게 넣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스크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이 열려서 문 밖에 있는 화면이 나올 타이밍이 언제쯤인지 확인을 해 주실 필요가 있으니까 인디케이터로 천천히 한번 움직여 보시고요. 문 밖에 있는 화면이 지금 이때부터 나오기 시작한대요. 음, 꼼꼼하게 좀 봐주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타이밍 잘 적절하게 맞춰주시고 똑같이 마스크 적용할 클립 선택하시고 opacity에 박스 클릭하시고, 자, 점 위에 잡아서 위로 올려줄 겁니다. 그 다음에 점 아래 잡아서 밑으로 내려줄 거고요. 자, 여기에 핏라는 부분이 있는데 얘를 이십오 퍼센트로 한번 줄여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쪽에 점 두 개 잡아서 왼쪽에다 배치, 오른쪽에 있는 점 잡아서 오른쪽으로 배치. 이 타이밍부터 화면 전환이 되기 때문에 마스크 패스에 키프레임을 적용해 주시고 인디케이터를 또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엘리베이터 문이 완전히 열릴 때까지 타이밍을 한번 확인해 보신 거예요. 인디케이터로 천천히 움직여 보시고요. 자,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스크 패스 다시 확인해 주실 거고요. 얘를 쭉 빼줄 겁니다. 아까 같은 방식으로 첫 번째 있는 이 마스크 패스와 두 번째 있는 마스크 패스 중간에 인디케이터 배치해 주시고 타임이 안 맞죠? 맞춰주시고 저 아래에 있는 점을 잡아서 왼쪽으로 좀 빼서 맞춰보도록 할게요. 중간, 중간, 중간. 자, 이런 식으로 첫 번째와 또 이 두 번째 사이에 인디케이터 배치, 여기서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시는 거예요. 이쯤이면 좋을 것 같네요. 또 중간. 자, 여기가 문제죠. 중간쯤 가서 맞춰놔 주시고요. 또 중간쯤 가보시고 확인. 또 중간쯤 가보시고 확인. 어떤 분은 뭐 삼 프레임씩 이동해서 맞춰 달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한 프레임 한 프레임씩 맞춰 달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렇게 오랫동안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타작씩 이렇게 잡아가시면은 웬만한 마스크는 다 잘 잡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화면 전환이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화면 전환할 때 마스크를 활용해서 처리할 부분이 있으면은 영상을 촬영하시기 전에 잘 기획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촬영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 수업은요, 하나의 화면에 여러 명이 이렇게 나타날 수 있게 마스크 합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